아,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미친아이들입니다. 또 오케이호를 타고 나오게 되었네요. 아, 오늘 낚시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그런데 지금 강경호 씨가 안 됩니다. 나한테 백만이 있어요. 저기 즐거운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람들 전어가 철이니까 전어를 한번 넣어봅시다. 무늬도 전어 철인지 안다 그러던데 안 무네요. 뭐야, 왔다냐? 선생님 히트요, 선생님 히트!
버려, 버려, 버려. 그거 에기를 잡아보면 대단히.
<laughs>
어.
왔어!
그래, 그래. 오, 오, 그거 쓸만한 것 같다.
예, 아, 쓸만하네. 자, 시간을 <laughs> 왔습니다.
어, 가만있어 봐.
예, 감사합니다.
하나다.
예, 아,
이제 한 마리 잡았네.
두 마리 형님.
한 마리, 하나가 방생이라.
예, 알겠습니다.
방생 안 돼.
작은 것 같은데? 와!
아, 뭐 이런 게 붙었대. 웬일이야, 왜 그래?
형 세 마리네, 형. 자, 여기 대물 포인트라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물 가자. 어, 뭐야? 입질이었던 것 같은데? 바닥인가?
자, 오늘 저녁에 백 개 남겨보세요. 튀는 에기 백, 내가 한 개 쌀게요, 선장이.
하하하하.
제발.
가자.
아, 얼마나 좋냐, 조용하니 담담하니, 또 배들도 없고.
그러니까 고기만 나오면 되건데.
고기만 물어주면 다
<laughs>
지금 스물일곱 개인가? 앞에, 앞에 혼자서 열한 마리.
아우, 대박. 오늘 장원이시고. 자, 믿음의 퍼플이 안 무니까 야마시타로 바꿔봅시다. 야, 맛있겠다. 어, 예. 아, 드디어 한 마리 오네. 째깐 해운디. 에헤이.
아,
왔어.
예, 고맙습니다. 아, 얼마만이냐.
많이 나와서.
뭐야, 한치인 줄 알았다요, 이거.
어, 왔어. 옳지, 옳지. 까불죠. 왜? 남자? 어, 저도 있어. 어, 그래, 그래. 잠깐만 해.
왔어. 감사합니다. 해태 시작하죠. 자, 마리수는 아홉 마리. 어, 얘가 물이 많네. 어서 오십시오.
여기가 미움이 많은 거구만.
오, 왔어. 야, 마리수는 열한 마리. 열두 마리인가?
와, 하도 작아갖고 촉수가 또 끊겼다. 다 여기로 모여없는가? 오, 왔어! 야야야, 이거 뭐이다, 이거. 자, 시안드 열네 마리 방생 가고.
아니야?
네. 오! 오! 아이, 아이, 고구마 내가, 오? <laughs> 고구마, 고구마. 오? 무시나 된 거야? 아이고.
대부도 뒤, 어, 대부도 뒤에 지금 계속 몇 마리 나온다.
으.
음, 그 무섭게. 나름은 오늘 에기 열한 개 뺏기게 생겼는데.
아. <laughs>
지금 현재 일흔다섯 개다.
예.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이십오 마리만 더 잡아봅시다. 어? 와, 빠졌다. 어, 아, 탁 쳤는데. 이카 존나 세게 쳤는데? 자, 고구마가 되겠다. 감사하모니, 아, 감사합니다. 열다섯. 오, 무시되겠습니다, 사장님. 아, 조용히 하고 무시를 해야 돼. 고구마, 고구마. 사장님 살려주십시오. 작은 다리 하나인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작은 다리 하나여갖고.
팔십,
팔십. 감사합니다. 아니다, 작은 다리 한 세네 개 됩니다. <laughs> 히트.
팔십이.
자, <laughs> 캐스팅입니다, 사장님. 어, 감자. 나이스.
자, 빼보세요. 다시 한번 대보게.
아, 오늘 참 낚시를 못했네요.
왔어?
아, 오,
와, 낚시 니한테 가보네.
시합을 인호 형이 한 마리 주었습니다.
이하로.
고구마 하나 되겠는데? 오, 오, 무시. 나이스.
이라고?
무시 큰, 큰 고, 큰 고.
아, 못 뽑아다 무시로 만들어.
오늘은 다 무시로 보이네, 형님. 이거 이 정도 무시 아닌가?
아니야.
자, 이쯤에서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 자, 정리하고 들어가시게요. 여든아홉 개 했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